야구하면 부산, 부산하면 야구, 구도 부산. 롯데 자이언츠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풀카운트로 높은 볼을 건드렸습니다. 좌측에 큰 타구 좌익 뒤로 펜스를 넘어갑니다. 2대 동점 솔로 홈런.
부산에 가면 제일 어디를 가고 싶냐라고 물어보면 사실 제가 가고 싶은 데 중에 하나 사직구장입니다. 그리고 부산 노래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롯데 자이언츠 경기가 열린 사직구장의 열기, 여러분 어느 정도로 뜨겁다고 생각하세요?
한국에서 프로야구 시작한 게 5공화국이잖아요. 전두환 정권의 나름 뭐 민심 수습책이었죠. 3S 정책이라고 뭐 섹스, 스크린, 스포츠를 대중에게 제공을 한다, 이런 정책이었고, 그 스포츠의 대표적인 게 프로야구였습니다.
이날 전두환 대통령은 서울의 MBC 청룡과 대구의 삼성 라이온스와의 첫 경기에 앞서 시구를 했습니다.
한국 프로야구가 출범을 해서 모든 구단들이 다 그 연고지에서 굉장한 사랑을 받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롯데자이언츠에 대한 부산 시민들의 사랑은 정말 남달랐습니다.
지금 있는 구단 중에 처음으로 1년에 100만 관중 이상이 들어오는 팀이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허공에서도
관중석에서 롯데 자이언츠 팬들이 파울볼이나 뭐 이렇게 공이 날라오면은 애들 주라고, 아, 주라!
이만했습니다. 관중석에 떨어지는 파울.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이제 유행이 됐고.
상대방 투수가 견제구를 던졌을 때 그때 마 하는 게 제일 유명한 구호입니다.
견제가 날카로웠어요. 이학주가 1루에 안타를 치고 나가 있습니다.
80년대 이 프로야구라는 거는 물론 지금도 많은 분들이 열광합니다만은 프로스포츠가 없던 시절에 처음 생긴 거거든요.
올라 준결승전을 가졌습니다.
고교 야구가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였는데
설린상고는 북일고등학교와의 준결승전에서 5대 0으로 이기고 결경기에서는 타격전이 전개돼 4개 홈런을 포함한 26.
전국 구장에서 이제 프로야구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요, 롯데 자이언츠의 그 열기는 다른 어떤 팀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컸죠.
부산 시민들이 롯데자이언츠에 열광하는 이유를 야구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부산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이언츠를 사랑한다, 뭐 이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부산 시민들이 자부심이 큰 것 같아요. 그 자부심을 표현하고 싶고 그 자부심의 대상이 되는 거를 얘기를 하고 싶고, 그게 야구를 통해서 표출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부산을 우리가 구도라고 표현을 얘기 많이 했습니다. 그 구라는 게 이제 야구의 구자, 공구자잖아요. 부산이 구도가 된데 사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고교 야구가 한참 인기 있을 때 명문 야구팀들이 많았죠.
제12회 대통령배 야구대회입니다.
경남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 부산상고 이런 유력한 고등학교 야구팀들이 굉장히 잘했거든요.
대구 상업고등학교와 부산고등학교가 결승전에 진출해서 8회까지 투수전을 벌이다가 9회 초에 부산고등학교가 2점을 따내 2대 0으로 이깁니다.
그런데 사실은 정말 안타깝게 이미 고인이 되셨습니다마는 롯데 자이언트의 불멸의 명투수 최동원 선수 덕이 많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영구결번 11번, 불멸의 무쇠팔. 최동원 선수의 얽힌 전설들 엄청 많죠. 보통 뭐 원래 이 에이스들 1번이잖아요. 근데 최동원 선수 등번호 11번인 게 1번 외롭다, 일자 두 개가 기둥처럼 잘 버텨달라는 뜻에서 11번을 선택을 했다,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뭐 최동원 선수가 가진 개인적 매력도 어마어마하죠. 강속구, 정면 승부.
부산 분들이 롯데 자이언츠로 똘똘 뭉치고 남다른 사랑을 쏟는 이유는 뭘까요? 똘똘 뭉칠 만한 사람을 탄생시켰기 때문에 뭉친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상, 어떤 가치 혹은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그 중심점이 있어야 뭉치게 됩니다.
삼성 라이온스하고 한국 시리즈 7차전을 붙어요.
1984년 한국 시리즈 7차전을 앞둔 강병철 감독과 최동원 선수의 대화는 여전히 전설로 남아있죠. 동원아, 웃자노. 여기까지 왔는데. 알겠습니다. 마, 한번 해보입시다.
어떻게 보면 최동원 선수한테밖에 기댈 수가 없었고 팀을 최고로 생각을 했던 최동원 선수는 거절 못하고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100경기를 하는데 51경기를 던지고 한국 시리즈를 하는데 4경기를 던지게 하고 쉬어야 될 때 쉬지 못하고 자기 어깨가 부서지는데 던졌어요.
그런데 4대3으로 롯데 자이언츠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하는데 그 4승을 최동원 투수 혼자 다.
무쇠팔이라고 했어요. 무쇠팔. 어떻게 한국 시리즈 4승을 한 투수가 다 이 단기전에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국 시리즈에서 이 4승을 거둔 전무후무한 기록일 거고 사실은 앞으로 나오면 안 되는 기록입니다. 최동원 선수에 대해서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당시에 이제 최동원 선수를 어떻게 대했느냐 하면은 혹사를 시켰어요. 근데 뭐 그 대가를 치렀느냐? 그러지도 않았죠. 한국 그 시절의 노동자 상황이랑 너무 비슷하죠. 너무 가혹하게 일을 하는데 이거 해주세요, 이거 고쳐주세요라는 그런 말을 할 기회도 없었고, 한국 사회가 최동원 선수한테도 그랬고, 그때 열심히 일한 우리 아버지, 삼촌, 뭐 이모, 고모 그런 사람들한테 제대로 대접을 안 해줬어요. 우리가 어떤 그 시절에 우리의 선배들한테 너무 가혹하게 대하고 대가를 치르지 않았는데 한국 사회가 이제 그러면 안 됩니다.